안녕하세요, 야나부입니다. 오늘 보니까 신사임당이 되게 이슈더라고요. 신사임당이 표절을 했다, 그런 뉴스부터 시작해서 뭐 사과하겠다, 자숙하겠다 그런 내용도 나오더라고요. 그 개인협회인가 <laughs> 영상 보니까 또 신사임당이 엄청 엄청 욕을 먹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저도 이 노아라는 거 사용해봤거든요. 노아라는 거 사용도 해봤고, 그래서 노아가 무엇인지, 그리고 신사임당이 알려주는 게 뭐였는지 그런 것도 좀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사건은 이렇습니다. 우주고양이라는 유튜버가 리뷰엉이의 영상을 따라 만들었습니다. 제목이랑 썸네일 내용까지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. 근데 알고 보니까 우주고양이가 신사임당의 클래스와 신사임당이 만든 노아로 영상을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. 요게 이제 그 리뷰엉이의 영상이죠. 뭐 거의 뭐 비슷한 느낌이긴 하죠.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럼 노아가 뭐냐면요. 노아는 쉽게 말하면은 유튜브 영상 검색기입니다. 특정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관련 영상들을 찾을 수 있고, 나만의 필터를 적용을 해가지고 어, 뭐 소팅, 네, 정렬하는 거죠. 뭐 특정 영상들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 검색하는 거랑 비슷한데 이 필터를 적용을 해가지고 어, 영상 찾는데 도움을 준다, 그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코인으로, 코인으로 좀 검색을 해봤거든요. 제가 코인 투자 유튜버니까 코인 관련으로 다른 사람이 무슨 영상 찍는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필터를 보면은, 보면은 저는 구독자가 만 팔천 명 이하인 사람들로, 어, 영상 조회수가 잘 나온 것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이렇게 찾아보니까 여기 <laughs> 백수 노총각 아저씨가 만 칠천 명인데 십육만 조회수 뽑아냈고, 여기 천육백 명짜리, 천육백 명인데 팔만 조회수 뽑아냈습니다. 그래가지고 보-, 이렇게 보니까 이 두 영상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비투 죽고 싶습니다. 그리고 코인 투자로 오천만 원 잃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나도 이 정도면은 할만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따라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뭐 비슷, 제목을 비슷하게 했어요. 코인 투자로 오천만 원, 뭐 십억, 그냥 오늘도 비투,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했는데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약간 뭐 우는 모습이라도 찍어야 되나? 우는 모습. 그리고 운전하면서 찍어야 되나? 운전. 뭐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하게 만들어, 만들어줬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또 노아 사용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요즘 챗지피티가 하도 핫해가지고 챗지피티로 영상 하나 만들어 봤는데 보니까 뭐 요런 식입니다. 한 이만 오천 명인데도 이십칠만 조회수, 이천 명 사만 오천, 삼백 명인데 삼만 이천. 그러니까 이런 가입 사용법 요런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매달 삼백만 원 벌기, 이 보면은 십삼만 조회수도 만 육천 명인데 십삼만 조회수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영상이랑 약간 비슷하게 만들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뭐 완전 똑같지는 않고 제가, 제가 그 웹 개발을 하니까 웹 개발 관련해가지고 했던 내용으로 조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어, 노아를 통해서, 노아를 통해서 영상들을 좀 찾아보고 그 영상들에서 잘 될 만한 점들을 좀 그 벤치마킹이죠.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제 영상을 영상 찾기, 그 다음에 제 영상을 만든 거죠. 제 영상 만들기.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좀 노아를 활용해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신사임당 유료 강의를 들어보지는 않았는데 유튜브에서 하는 실시간 라이브는 몇 번 봤습니다. 이제 신사임당이 알려준 거는 노아 사용법이랑 유튜브를 이제 그 업로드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해야지 메인 화면에 노출이 잘 되는지 그런 걸 알려줬어요. 근데 이 노아랑 신사임당이 알려준 걸 바탕으로 뭐 유튜브를 찍는 거는 각자, 각자 이제 개인한테 달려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좀 봤는데 이 신사임당이 욕먹을 만한 거는, 어, 이 도둑 고양이 그, 그 분을 뭐 이제 홍보를 해줬다. 그게 이제 문제였던 것 같아요.
그래서 개인적으로 노아나 챗gpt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뭐 얘도 유튜브에서 그냥 검색하면 되거든요. 이것도 그냥 구글에다가 검색하면 되는데 그냥 도와주는 일종의 장비이고 툴, 툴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어떻게 쓰냐는 사람 마음에 달려있는 거죠. 뭐 우리가 칼을 만든 사람한테 칼을 왜 만들었냐고, 왜 칼 만들었냐고 그러지는 않잖아요. 이제 칼 만든 사람은 잘못한 거는 없죠. 근데 다만 신사임당이 잘못한 거는 칼을 만들었는데 그 칼을 사용한 사람을 이제 홍보를 해준 거죠. 뭐 딱 이 정도가 문제이면 문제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저도 신사임당으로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